1. 서예지 이브의 스캔들로 컴백. 2. 서예지 김딱딱 가스라이팅 사건. 한 년이나 당한 놈이나. 3. 이브의 스캔들은 망해야.
가스라이팅 논란에 휩싸였던 배우 서예지가 tvN 드라마 이브의 스캔들로 7개월 만에 돌아온다는데요. 이 내용 알아보고 서지혜의 지금까지 논란 되짚어보겠습니다.
대단하다, 대단해. 그 대형 사고를 치고 7개월 만에 컴백. 지금 나랑 장난해?
이브의 스캔들은 대한민국을 발칵 뒤집은 재벌의 2조 원 이혼 소송을 다룬 치정 멜로드라마로 서예지 외 이상엽, 유선, 박병은 등이 출연하는데요.
뭐하러 저렇게 어렵게 시나리오를 써? 그냥 서예지 보고 자기 이야기 하라고 하면 될 것을. 내가 장담하는데 저 이야기보다 서예지 가스라이팅 스토리가 더 재미있을 거야.
극중 서예지는 천재 아버지, 아름다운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지만 불행한 가정사를 겪은 후 치명적인 매력을 가진 인물로 탈바꿈하는 여주인공 이라엘 역을 맡았다고 합니다. 서예지는 지난해 tvN 드라마 사이코지만 괜찮아에서 동화작가 고문영 역으로 열연해 스타덤에 올랐으나 전 연인 가스라이팅 논란을 비롯해 학교폭력, 학력 위조, 갑질 등의 논란으로 나락행 지옥 열차를 탔는데요. 무슨 백이 있는지 7개월 만에 주연으로 복귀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진짜 서예지 백이 엄청난가 봐. 적어도 1년은 자숙해야 하는 거 아냐? 얼굴이 두꺼운 거야? 아니면 멘탈이 강한 거야?
배우 김정현이 MBC 드라마 시간에서 하차한 이유가 서예지 때문이라는 디스패치 기사가 보도됐는데요. 디스패치 측의 보도에 따르면 당초 서현에 대한 무례한 태도와 건강 문제로 인한 드라마 하차로 논란이 된 김정현의 언동은 당시 연인 관계였던 서예지가 사주한 결과물이었다는 것입니다. 공개된 카톡에서 서예지는 김정현에게 여배우와의 애정신과 스킨십을 다 빼고 대본을 수정하라고 반복해서 지시를 내리고 스태프들에게도 인사를 하지 말라거나 최대한 딱딱하게 대하라는 등 강박적인 태도를 보였는데요. 또한 수시로 촬영장 현장이 담긴 영상 및 음성을 녹화해 자신에게 보낼 것을 요구했습니다. 김정현은 서예지의 지시대로 제작진에게 지속적인 대본을 수정을 요청했고 그의 뜻을 따라주지 않으면 헛구역질을 하는 등의 이상행동도 보였다는 관계자의 증언이 나왔습니다.
김정현도 다시 나오려고 깝친다며? 서예지도 나쁜데 김정현도 나빠. 좀 모자른가? 겨우 신인 딱지 떼놓고. 진짜 극혐이야. 프로의식도 없는 저런 배우는 퇴출해야 해.
이 일로 작가는 방송 중반 맹장이 터져 치료 중에 있었으나 무리한 대본 수정으로 인해 장염까지 걸려 피주머니를 찬 채로 작업실에서 일했으며 함께 작업하던 촬영 스태프들과 배우들은 몰입에 어려움을 겪는 등 당시 큰 고충을 겪었다 하는데요. 당시 인터넷에서는 사이코패스 같다는 말까지 나오는 등 서예지에 대한 엄청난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비슷한 시기 서예지가 학창시절 학교폭력 가해자였고 학력을 위조했으며 스태프에게 갑질했다는 의혹도 제기됐는데요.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자신을 피해자라고 밝힌 한 네티즌은 중학교 시절 서예지가 돈을 빌려가서 주지 않고 툭하면 때리는 등 일진 놀이를 했다고 말했는데 소속사는 곧바로 이를 부인하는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이어 서예지는 스페인의 한 대학교 신문방송학과에 입학해 3년 동안 학교를 다녔다고 밝혀왔는데 현지 교민에 의해 거짓이라는 소문이 돌자 소속사에서 입학 허가를 받았지만 대학 생활은 하지 않았다며 기존의 주장을 번복해 논란이 됐는데요. 또 서예지와 함께 촬영했던 스태프라고 밝힌 네티즌이 서예지가 욕설을 일삼는 것은 물론이고 기분에 따라 스태프를 괴롭혔다고 폭로해 이미지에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하느님, 부처님, 알라신님 진짜 이브의 스캔들 개망하게 해주세요. 이런 드라마가 뜨면 우리나라 사람들 국민성이 미개한 거예요.